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갑자기. <laughs> 갑자기. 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 오늘은 또 어떤 신박한 콘텐츠를 할까 하다가 네, 선생님 속이고 놀려먹는 것도 이제
<laughs> 응, 응. 글쎄. 재미없지? 이제 하지 마. 그런 거. <laughs>
너무 힘들어요. <laughs>
그래. 나도 기분 안 좋고.
그런 의미에서
어. <laughs> 뭔데? <laughs>
선생님 예전에 오방기 뽑기 이런 것도 하셨잖아요.
그럼 재미없잖아. 이제 맨날 봐서.
근데 맨날 봐도 재밌죠 사실.
에이씨, 재미없어.
그래서 이번에는 선생님이 손금 봐주기!
손금?
응.
나 손금 잘, 보는 건 보는데 영하고 같이 보지 손금만 보고 보는 건 없어.
손금 보는 바로 그것을 원한 거예요.
<laughs> 아, 진짜 잘 껴 맞춰. 누구 손금을 봐?
오늘 1일 PD.
나 저분 별로 안 좋아해.
아니 지금 멀리서 왔다 그래서 지금 잠깐 봐준다고 봐주는데 이렇게 안 해줘 원래는.
처음 그렇게 나를 속인 게 있어가지고 이미지가 안 좋아.
아, 박근혜랑 동업한다고.
<laughs> 너무 태연했어. 아, 참.
선생님 그러면은 이 친구의 손금을 한번 보시고 손금과 영어로 보신다 했잖아요. 이 친구에 대해서 한번 보이는 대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나는 근데 손금만 딱 보지 않고 손금하고 영하고 같이 괜찮아?
좋아요. 네.
어, 그럼.
일로 갈까요?
아, 그때 기억이. <laughs> 갑자기 앞에 앉으니까 갑자기 그때 기억이 순간 나도 모르게 기억이 기억을 하고 있네. 뭐 하신다 그랬지?
저 원래는 지금 회사 다니고 있다가
직업이? 뭐 변동하려고 생각하는 건 없고?
회사 솔직히 그 얼마 전에 퇴사를 했거든요.
그지?
예, 딴 일을 좀 찾아보려고.
이 사람은 성격이 여러 가지 성격이 있는 사람이네. 다 맞다 그래도 본인은 아니라 그래.
아닌데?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
뭐 맞는데 뭐
아, 뭔 소리야. 맞아. 진짜 완전 여기
수긍하는데 저는?
맞지?
너무 용하다 여기.
<laughs> 그거 여기 다 나와.
저 나름대로 수긍한다고 생각하는데?
뭘 수긍해.
절대 수긍 안 해요.
성격을 조금 죽여야 돼, 죽이기는. 그러니까 좀 특이해.
제가요?
뭐라 그래야 되나. 사람이 나쁘긴 사람은 착한데 너무 특이한 상상.
네.
10명이면 보통 상식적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상식적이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상식적이지 않은 스타일이야, 이 스타일이.
네.
맞지?
저요?
응?
아니 전 아닌데 난 다 일반 사람들이랑 똑같다고 생각하는데?
그러니까 그 얘기하는 거 아니야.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남이 볼 땐 그렇지 않다고. 이 주변 사람들 뭐라 그래, 그치?
예, 맞아요. 똑같아요.
<laughs>
진짜. 이 집 용하다 정말.
내가 볼 때는 손을 만져 술 기운은 안 느껴지는데 술은 못 먹는 것 같은데 간이 안 좋아.
이 술은 잘 못해요.
그치? 근데 간 안 좋다 그러진 않아.
예. 예. 이게 간이 좀 많이 일반인도 약해가지고 한 잔 먹어도 이제
한 2, 3년. 잠깐만.
응.
음,
이 빨간색이 나오면 2, 3년 병원 가서 간약 좀 먹고 좀 해야 돼 분명히.
네.
촬영을 떠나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.
네네.
이 집에 아들이 귀하구나.
대박이다, 진짜. 와.
제가 이제 삼남매 중에 막내거든요.
응.
누나가 위로 둘이 있어가지고 좀 귀하게 자랐죠.
응. 이 사람이 이 집안이 있잖아.
네.
내려오는 내력이, 머리들이 좋고, 이 공부줄들이 있어.
네. 네. 저희 집안이요?
근데 본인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펜을 잡고 뭐 예를 들어서 공무원이 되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사주는 맞는데, 이 사람은 사주가 중간에 틀어졌어.
네. 네.
그래서 그렇게는 못 가고 이 좋은 머리를 굴리는 쪽으로만 가. 어?
음,
3년 고비만 넘기면
네.
괜찮겠어, 내가 봤을 때.
음, 감사합니다.
대박이다. 저도 보면 안 돼요?
아, 이거 끝나고 그냥 잠깐 봐줄게 그러면.
아, 내가 볼걸! 선생님, 감사합니다. 그래도.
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
선생님, 저 입금할 테니까 봐주세요.
<laughs>